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법의 지귀연 판사. 아마 지금 그 이재명 정권에게는 저승사자 같은 사람일 겁니다. 그 이유는 지귀연 판사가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맡고 있는 건 아닙니다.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국방장관 두 분에 대해서 계엄과 관련된 내란 혐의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재판장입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지귀연 판사가 12월 말까지 결심 공판을 끝내고 내년 1월, 2월 이 어간에 이제 선고 공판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근데 지귀연 판사가 1심 판결이긴 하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할 경우에, 그러니까 계엄을 선포한 어떤 절차적 하자에 대해서는 직권남용 등등에 대해서는 유죄 혐의의 취지로 유죄 취지로 선고를 하더라도 내란 부분에 대해서는 무죄라고 할 경우에 이재명 정권은 난리가 나는 겁니다. 지난 1년 동안 작년 12월 3일 계엄 선포가 있은 이후 지금까지 1년 가까이 오로지 내란몰이 그거 하나로 정권의 어떤 정치적 동력을 거기에서 발생시켜온 이재명 정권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만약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 계엄이 곧 내란이라고 단정 짓기에는 너무나 다툼의 여지가 많다 하는 식으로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유보하거나 또는 무죄라고 판단을 내릴 경우에 지금까지 오로지 계엄은 내란이라는 그 토대 위에서 지난 대통령 선거를 치르고 자기네들이 정권을 다시 찾아가고 이런 그 일련의 일들이 쭉 진행이 되어 왔는데 그 일들의 근간이 흔들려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지귀연 판사는 민주당 쪽에서 이른바 룸사롱 접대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지난 5월 달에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6개월 동안 캐비넷 속에 그대로 고이 묵혀놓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갑자기 그걸 꺼내들어서 강제수사에 착수를 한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압수수색 영장을 한번 청구했다가 기각당한 바가 있습니다만 좀 느닷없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지금 이제 공수처가 법원으로부터 지귀연 부장판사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 집행을 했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압수수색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뭐 자택 압수수색, 사무실 압수수색, 또는 본인의 뭐 휴대전화 압수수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건 일절 건드리지 못했고 택시 앱 이용 기록에 대한 압수수색을 영장받았다고 그래요. 저도 가끔 이제 콜택시를 부릅니다. 카카오 택시 저는 주로 애용하는데요. 이제 그걸 카카오 택시 이렇게 신청을 하면은 내가 여기 지금 있는 곳에서 어디까지 가겠다. 가령 여기서 제가 서초역까지 가겠다. 또는 뭐 서울대병원까지 가겠다. 이렇게 이제 신청을 하면은 가까운 거리에 있는 택시부터 찾기 시작하고 또 요금대별로 좀 실용적인 가격대의 택시가 있는가 하면 좀 비싼 택시도 있고 그러잖아요. 비싼 택시는 얼른 올 수가 있는데 그보다 저렴한 택시는 좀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그러한 택시 이용 기록들이 그 시간하고 이용 거리 같은 것이 그대로 남는다. 즉 그 택시 앱 이용 기록에 대한 압수수색을 발부받았다. 공수처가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강제수사라고 하는 것은 압수수색을 했다 그런 뜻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원래 공수처는 지귀연 부장판사의 계좌, 은행 계좌를 말하죠. 그 다음에 신용카드 사용 내역서, 그 다음에 그 소지하고 있는 실물 휴대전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압수영장을 청구를 했지만 법원에서 기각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택시 앱 회사의 서버 이용 기록을 바탕으로 룸사롱 접대를 받았다고 하는 그날 이제 지귀연 판사의 동선을 이제 확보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날 그 지난 이제 5월 달에 폭로됐고 그 술자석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2023년 건데요. 그때 뭐 1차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2차에 술자리에 잠깐 지귀연 판사가 가서 술을 한 잔인가 두 잔인가 정도 마시고 이제 바로 자리를 떴다라고 했던 그것들이 그 1차 술자석에 갔을 때 택시를 탔다면 택시 동선, 2차를 갔다면 2차의 택시 동선, 혹은 이제 거기서 자리를 떴다고 그러면 그 2차라고 지목된 술집에서부터 집에까지 간 그 택시를 이용했다면 택시 이용 기록, 그걸 확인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서울 강남 청담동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한 주점으로 추정되는 장소. 여기서 명칭을 정확하게 우리가 써야 됩니다. 주점이라고 할지 룸사롱이라고 할지에 따라서 국민들이 받아들이는 이게 천양지차인데요. 주점이라고 저는 부르겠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가 동석자 2명과 나란히 앉아있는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죠. 그 후배 변호사다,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무튼 이제 시민단체가 지귀연 부장판사를 뇌물수수, 청탁금지법 위반 등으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고, 공수처는 이 사건을 수사 3부 이대환 부장검사에게 배당을 해서 수사를 해왔습니다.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이죠. 정확하게. 현재까지 확인된 사실관계만으로는 직무 관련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조금만 제가 구체적으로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명이서 저녁밥을 먹고 안주를 곁들인 저녁밥을 먹고 잠시 그 2차로 술자석이 있었다는데, 동석자들은 같이 근무했던 사법연수생 출신 변호사, 공익법무관 출신 변호사, 그래서 변호사 2명입니다. 지귀연 판사까지 포함해서 3명. 정의찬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정무실장이 뭐라고 했느냐. 지난 9월이죠. 자신을 최초 제보 접수자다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회원제로 운영되는 수백만 원대 비용이 드는 룸살롱에서 수년에 걸쳐 20차례 이상 만나 접대가 오가는 관계다, 이렇게 폭로를 했습니다. 그러자 곧바로 TV조선이 자체 취재를 했는데, 취재를 해본 결과 그때 그 제보자가 대법원 조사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지귀연 부장판사와는 1년에 한 번 정도 보는 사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날 때 평소에 지귀연 부장판사가 비용을 냈고 문제의 그 사진이 찍혔다는 2023년 8월 그때 이후로는 추가로 만난 적이 없다라고 대법원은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국정감사 때도 이게 또 이제 당연히 민주당 쪽에서 질문을 쏟아냈고 최진수 대법원 윤리감사관이 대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유흥주점이 아니다. 유흥주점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 접대원이 나오는 룸사롱이 유흥주점입니다. 근데 유흥주점은 아니고 단란주점으로 파악이 됐다. 양주 접대를 받았다기보다는 양주를 한 병 시키고 한두 잔 먹었을 즈음에 자리를 떴다고 한다. 이렇게 최진수 대법원 윤리감사관이 밝혔습니다. 민주당 간사인 김용민 의원이 지귀연 판사가 찍힌 사진을 들어보이면서 지귀연 판사는 룸사롱이 아니라고 한다. 하지만 룸사롱인지 유흥주점인지 단란주점인지 중요한가, 보이는 시각 자체가 룸사롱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지 않죠. 네. 우리나라 그 법에는 다 구분이 돼 있습니다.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얼렁뚱땅 넘어갈 수 있게 업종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국정감사는 조희대 대법원장 망신주기와 지귀연 판사 탈탈 털기 두 가지로 요약이 된다. 이재명 대통령 무죄 만들기와 내란죄, 그러니까 윤석열 내란죄 유죄 판결 찍어내기를 하기 위해서다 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참고인으로 출석을 한 차진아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나경원 의원과 질의응답 과정에서 지귀연 판사가 룸살롱 접대를 받았다는 의혹이 처음에는 나왔는데 룸살롱이 아닌 것으로 명백히 밝혀졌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접대 의혹을 감사한 최진수 대법원 윤리감사관 뭐라고 했느냐? 지귀연이 현직 변호사 후배들과 술을 곁들인 저녁 식사를 한 뒤 2차 술자리까지 함께했고 동석자들의 카드 내역을 제출받아 2차 술자리에서는 170만 원이 지출되었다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170만 원. 그래서 이제 여기 대해서 김용민 민주당 의원이 문제를 제기를 하자 감사관이 뭐라고 했느냐. 공직자의 경우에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1인당 100만 원 이하일 경우 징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사람이 술자리를 했는데 170만 원이 나왔으면 한 사람당 55만 원, 55만 원, 54만 원.
54만 원이죠. 1인당 54만 원 정도가 되어서 그래서 징계 사유를 인정하기 어렵다. 이제 최진수 윤리감사관의 표현을 그대로 빌리면 1인당 접대 비용 100만 원 이하의 포섭이 돼서 징계 사유를 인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아무튼 지귀연 판사에 대한 압수수색이 매우 제한적인 범위, 그러니까 택시 앱 사용 기록을 들여다보는 것이긴 하지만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귀연 판사가 어떤 선고를 내릴 것인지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귀연 판사한테 계속 맡겨둘 수가 없다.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신속하게 마련하는 법안을 처리해야 된다. 워낙은 내란 특별재판부 얘기를 꺼냈다가 특별재판부에 대한 국민적인 감정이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특별이란 말을 솎아내고 거기 이제 전담이란 말을 집어넣어서 내란 전담 재판부라고 했다가 그마저 여론이 너무 싸늘하니까 그걸 딱 수면 아래로 숨겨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심 공판 날짜가 무장무장 다가오고 지귀연 판사가 어떤 선고를 내릴지 걱정이 태산같이 쌓이기 시작하자, 아, 내란 전담재판부가 필요하다. 거기에 지금 갑자기 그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압수수색이 이루어지니까 공수처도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아, 민주당 쪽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 얘기 나오니까 공수처가 갑자기 지금 압수수색을 하는 이런 강제 수사에 돌입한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지만, 아무튼 지금 이재명 정권에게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1심 판결을 내릴 것인지 전전긍긍하고 지금 아주 조바심을 바짝 내고 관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